네, 이처럼 정부의 부동산 대책에 대한 비판의 목소리도 많지만 일각에서는 더 강력한 규제 정책이 필요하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박원순 서울시장은 부동산 자산 격차로 인한 불평등을 없애기 위해선 불로소득을 환수하고 또 공시가격을 현실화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정윤 기자입니다.
국회에서 열린 불평등 해소를 위한 부동산 정책 개선 방안 토론회 자리. 박원순 서울시장은 부동산 투기와의 전쟁에서 이기려면 보다 종합적이고 장기적인 대책을 마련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를 위해 부동산 불로소득과 개발이익을 철저하게 환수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환수한 돈으로 기금을 만들고 국가가 토지나 건물을 매입해 공공의 부동산 소유를 늘려야 한다는 겁니다. 부동산 가격 공시제도의 개혁도 강조했습니다. 공시가격을 현실화하기 위해 부동산 가격 공시 지원센터를 만들겠다고 밝혔습니다. 또 임대료 인상률을 제한하는 권한을 자치단체장에게 줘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정부 대책의 세금 폭탄이다. 세금 저항이 셀 것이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현장과 민심은 다릅니다. 최근 서울시가 실시한 설문조사에서 서울시민 열 명 중에 일곱 명은 다주택 보유자, 보유자에 대한 과세 강화에 동의했습니다.
전문가들도 투기가 계속되는 이유로 과도하게 낮은 보유세와 양도세를 꼽았습니다. 부동산 과세 형평성을 위해 보유세를 강화하고 공시가격 제도를 바꿔야 한다는 겁니다.
현재 투기 흐름을 끊어줄 강력한 대책이 필요하고 그것은 부동산 보유세 강화가 핵심이다. 물론 당장은 고가 다주택자 대상으로 추진될 수 있지만 이때 고가라고 하는 것이 정말 초고가여서는 안 될 것이고 일반 서민들이 보기에 고가다라고 하는 정도의 좀 큰 범위까지 걸쳐야 될 것 같습니다.
부동산 공시가격 제도를 완전하게 개혁을 해야 하는데 현재는 공시가격 현실화율의 차이와 공정시장가액 비율을 적용한 이중적 구조로 해서 이중적인 그 차별 문제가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문재인 정부가 뛰는 집값을 잡겠다며 열여덟 번째 부동산 대책을 내놨지만 규제를 완화해야 한다. 아니다. 규제를 더 강화해야 한다는 의견이 여전히 분분합니다. 티브로드 뉴스 이정윤입니다.